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개포주공 재건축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세 곳, 바로 5단지와 6, 7단지를 비교해볼게요. 먼저 개포주공 5단지는 총 면적은 약 5만 6천 제곱미터 정도 되는 부지의 지하 4층부터 지상 35층까지 총 14개 동이 들어설 예정이에요. 임대주택은 145세대가 포함돼서 전체 1279세대가 새롭게 들어서는데요. 단지 이름은 개포써밋 187입니다. 건폐율은 약 22.8%, 용적률은 299.89%예요. 딱 보면 고밀도지만 깔끔하게 짜여진 느낌이죠. 이어서 개포주공 6, 7단지. 여긴 5단지보다 2배 이상 넓은 약 11만 6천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5층 지상 35층까지 올라가고 총 21개 동이 들어설 계획이에요. 무려 2698세대가 들어서고요. 그중 345세대가 임대주택입니다. 단지 이름도 아주 고급스럽게 디에이치 르 베르. 건폐율은 약 21.2%, 용적률은 299.98%로 5단지보다 조금 더 여유 있는 배치가 특징이에요. 그럼 두 단지의 비교를 해볼까요? 규모를 보면 6, 7단지가 압도적이에요. 총 2698세대 규모로 5단지의 1279세대보다 2배 이상 크죠. 하지만 5단지는 조합원 비중은 작아도 34평형 이상 비율이 높고 추정 비례율도 더 높아서 조합원 입장에선 유리하다고 할 수 있어요. 분양가는 어떨까요? 5단지가 평당 약 6천만 원 중후반으로 예상되는데요. 6, 7단지는 약 5천만 원 후반에서 6천만 원 초반대로 추정되어 사업 진행 속도도 비교해볼게요. 5단지는 이미 조합원 분양 신청을 마치고 관리처분 계획 수립 중이에요. 반면 6, 7단지는 아직 감정평가 단계로 하반기 분양 신청이 목표예요. 하지만 입지도 만만치 않아요. 6, 7단지는 수인분당선 개포동역과 무빙워크 연결이 계획돼 있고 시공사 브랜드도 현대건설의 DH르베르로 고급화를 강조했죠. 자, 그럼 어디가 유리할까요? 지금 당장은 5단지가 빠르고 분양가도 확정적이지만 6, 7단지는 아직 감정평가 전이라 매수 기회가 더 열려있고 가격 상승 여력도 높다는 평가예요. 결론은 5단지는 안정성, 6, 7단지는 기회를 보는 단지입니다. 다음엔 더 알찬 재건축 비교로 찾아올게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